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곰입니다. 아하, 제가 정말 오랜만에 좋은 차를 갖고 왔어요. 뭐 이제 일전에 우리 부장님께서 코란도 스포츠 쌍용차에 이어 또 쌍용차를 준비했는데, 야, 이 양곰카가 제가 티볼리를 매입을 그렇게 안 했었나? 영상을 좀 쭉 훑어보니까는 마지막으로 티볼리 촬영한 게 작년입니다. 제가 티볼리를 분명히 많이 매입했는데, 제가 사실은 이 우리 구독자님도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좋은 차를 갖고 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내놓다 보면은 바로바로 판매돼서 죄송한 부분도 있고 아쉬운 부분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이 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3박자가 또 들어서 있습니다. 아시죠? 1인 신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보험이력 영원 딱! 이렇게 딱 3박자가 주로 갖춰진 차입니다. 자, 이 차는 티볼리 에어입니다. 오늘 티볼리 에어를 준비했고요. 티볼리 아머가 있고 이제 새로 나온 very new 티볼리, 그렇게 해서 티볼리가 이제 있는데, 얘는 티볼리 에어다 보니까는 기존에 있는 티볼리보다는 조금 더 적재함 공간이 좀 넓어졌다라는 점 보시면 됩니다. 티볼리 에어 2륜에 1.6 가솔린입니다. IX 등급이고 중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추가 옵션이 아쉽게도 없습니다. 그냥 기본 출고된 차량이고요. 2019년 1월 등록, 아직까지 소모품 보증기간이 살아있습니다. 단 내년 1월까지 살아있고요. 주행거리가 37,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히 뛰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티볼리를 에어는 어느 분이 찾으시냐? 얼마 전에도 저희 양곰카 거래 후기에 또 올라왔죠. 고객님이 직접 써주신 거래 후기에 애기들 태우는 이제 가족용 패밀리카로도 좀 뭐 충분하다고 보시고요. 사회 초년생인데 트렁크 공간을 굉장히 좀 넓게 사용하고 싶다. 요즘은 차박이 원체 열풍입니다. 네, 그래서 티볼리 에어로서는 진짜 차박하기에는 굉장히 딱 알맞는 차, 소형 SUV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심지어 쌍용에서도 티볼리 에어 광고할 때 차박에 대해서는 좀 많이 부각을 시켜서 많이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전차주분이 어떤 분이냐? 당진인가? 그쪽에서 이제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이 그냥 이제 출퇴근을 타시다가 저한테 얼마 전에 김 부장님이 이제 영상 촬영하신 코란도 스포츠 있죠? 그거 보고 그거를 사가시고 요거를 저희한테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일단은 티볼리 같은 경우는 아이신 미션이 탑재가 돼 있죠. 티볼리 전차종 다 아이신 미션이고, 사실 쌍용의 지금 all new 렉스턴이죠. All new 렉스턴부터 이제 8단 미션 들어가고 그 전까지는 다 아이신 미션이 쌍용에서 지금 채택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쌍용이 원체 말이 많습니다. 뭐 파산이 되니 노가 되니 또 누가 인수해가니 많이 하는데, 그런데도 아직까지 부품은 잘 수월하게 지금 공수되고 있으니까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차에 대해서 이제 주요 옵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IX는 기본 옵션이라도 LED 주간등이라든지 사이드 리피터에 LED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커팅의 17인치 휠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 대로등에도 LED가 들어가져 있고요.
자, 실내를 쭉 보시면은 핸들 열선도 기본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가죽 스티어링 휠입니다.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가 아니고 이제 밑에서 드라락 드라락 이거 있잖아요. <laughs> 그게 좀 들어가져 있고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고, 아쉽게도 풀 오토 에어컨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키? 나이키 <laughs> 에어컨 돌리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이 전차주분께서 사제로 매립해 있습니다. 원래 이제 얘도 내비게이션도 없고, 그 다음 뭐 AV 시스템 쌍용이 이제 들어갔는데 그것도 없는데, 얘는 내비게이션 사제로 매립해 있어서 후방 카메라까지 화질이 잘 보이고요. 그 다음에 iX는 아쉽게도 이 하이패스 룸미러가 없어요. 그래서 전차주분도 하이패스 룸미러가 없는 대신에 그냥 하이패스 기계를 사서 쓰셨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뒤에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상 얘는 인조 가죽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위에 등급이 RX죠. RX에는 이제 천연 가죽이 들어가는 것처럼 알고 있는데, IX 같은 경우는 인조 가죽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자리 보시면은 아쉽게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 뒷자리 열선도 RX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외관, 내외관 지금 보시면은 이 전차주분도 담배를 안 태우셨던 분이에요. 정말 깨끗합니다. 심지어 신차 냄새가 조금 나는 듯해요. 그래서 실내만큼은 정말 으뜸이다. 진짜 신차급 뮤지션을, 나 뭐라 그랬냐? 뮤지션? <laughs> 노래하는 뮤지션? <laughs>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한다는 점. 아, 어쨌든 진짜로 실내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또 외관을 보시면은 지금 휠 쪽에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앞뒤 타이어 또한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아쉽게도 전차주분도 인정을 하셨어요. 뒤에 운전석 뒤 후미등 보시면은 약간 깨져 있어요. 그러면서 그 옆에도 뭔가 이렇게 좀 콕 찍혔는데, 이 전차주분 말씀으로는 리어카 끌고 가시는 분이 이제 바꿔 갔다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거를 뭐 잡냐 뭐냐 어쨌든 없고 그냥 냅뒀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 뒤에 후미등은 부품 새 걸로 정품으로 사놨습니다. 진짜 엄청 비쌉니다. 와, 이렇게 비쌀 줄 몰랐어요. 무슨 티볼리가 <laughs> 이래. 그래서 이거는 구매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저희가 엔진오일 교환하면서 이 후미등 새 걸로 교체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맞다, 제가 말씀드린 채로 이 차는 제가 다 하체 점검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이런 것도 다 양호하고 하체 누유도 없고 뭐 하체 특이사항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엔진오일 교체해드리면서 뒤에 후미등 저희가 새 걸로 산 거 그거 교체해드릴 겁니다. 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 내외관은 정말 깨끗하고 옵션 또한 뭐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나중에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 금액이 부담이 안 된다 하신다면은 저는 이 차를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진짜 금액은 정말 제가 자신 있게 싸게 드릴 거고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뭐 쌍용이란 이미지가 좀 안 좋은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가성비 하나만큼은 저는 최고라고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하다 놓친 부분이 뭐냐면 2열 시트를 폴딩하면은 정말 공간이 어마무시하게 넓어져요. 네, 엄청 넓어지니까는 차박이라든지 뭐 이런 거 짐을 많이 실으신 분들한테는 좀 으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성능기록부 첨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기록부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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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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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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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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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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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자, 보험 이력조회 첨부해드리겠습니다. 빵빠라 빵빵 빵빵 빠라바라 빵빵 빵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보험 이력 처리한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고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최종 금액을 말씀드릴 건데 저는 항상 누누이 저희 영상에 나와 있는 차들은 제가 최대한 싸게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는 얼마에 드리냐? 제가 1,400만 원까지 드릴게요. 1,400이면 굉장히 싸지 않나? 1,400에 골, 콜? 골, 콜? <laughs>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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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너는 왜? 아니 저 친구가 렉스턴을 좋아하더라고요. 정말 큰 차. 어쨌든 1,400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싹싹싹! 자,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양곰카가 이제 매주 일요일 날 쉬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직까지도 솔직히 제가 일요일 날 쉰다는 게 좀 적응이 안 돼요. 그래서 남들 다 쉴 때 제가 한 번씩은 출근합니다. <laughs> 사실 한 번은 나오는데 그래도 일요일만 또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간혹가다 그런 분들 전화 주시면은 제가 뭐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나와서 우리 고객들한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과 좋은 콘텐츠 가지고 구독자님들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